웨돔은 비트코인 비제이이자 코인만 육 년 차인 늙은 틀딱 퇴물 트레이더. 천구백구십육 년생 올해 나이 스물여덟 살인 그의 이름은 두주찬이다. 그는 코인 방송에서 일 세대라고 이야기하는 이천십칠 년도 중반기부터 방송을 했고 스물네 시간 코인음악 방송과 많은 코인판의 밈 등을 만든 코인 방송의 시초이자 정의를 세운 사람이다. 닉네임 웨돔의 뜻은 스물 살 시절 살았던 동네의 이름인 웨스턴돔을 따왔다고 한다. 웨돔은 과거 스물 살 웨이터 알바를 했었고 프리메이플이라는 애기들이 하는 사설 서버를 운영하다가 넥슨의 단속을 맞았다. 이후 믿거나 말거나 본인 피셜 수요비와 여성시대 출신 선수라는 개구라를 친다. 웨돔은 집돼지다. 그는 그 많던 슈퍼카가 몸이 뚱뚱해져 탈 수 없게 되자 전부 처분하고 집에서 칩거하며 매일 과자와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연명하는 삶을 보내고 있다. 일부 시청자들이 그의 은둔형 외톨이 삶을 비난하며 쟤는 무슨 낙으로 사냐, 취미를 좀 가져라라는 말에 이 인생이 행복하고 코인이 취미다. 내가 집에서 나가지 않고 취미가 없는 이유는 차트를 봐야 하기 때문이라며 자기 합리화식 대답을 종종 하곤 한다. 웨돔은 몸무게도 scalping을 친다. 이천십팔 년도 백사십 킬로그램였던 그는 이천이십일 년 칠십 킬로그램대로 다이어트로 몸매 감량 후 잠깐 방송을 켜서 근황을 보여준 적이 있으나 이천이십삼 년 다시 이천십팔 년도와 비슷한 몸무게로 방송을 복귀한다. 현재 그의 프로필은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백이십사 킬로그램 체지방률 사십 퍼센트라고 한다. 방송에서 헬스썰을 자주 푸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의 모습을 본 시청자들은 헛소리하지 말고 지금 살이나 빼라고 욕을 하곤 한다. 그는 이런 시청자들의 요구에 트레이더가 차트를 봐야지 헬스를 하면서 매매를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몸매와 건강관리를 하면서 트레이딩을 하는 트레이더는 돈을 벌 수 없다. 돈 번 사람이 있다면 그건 사기꾼이다 라는 명언 아닌 명언을 남긴다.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 웨돔은 전설의 scalping 그 자체라는 수식어를 들은 적이 있었다. 업비트에서 사백만 원을 가지고 백억 원을 찍는 모습을 스물네 시간 생방송으로 송출한 적이 있었다. 다만 지금은 퇴물소리를 듣는다. 과거 웨돔은 referral은 안 받는 유일한 방송인으로 많은 찬사를 받았으나 이천이십삼 년 복귀해 여태까지 안 받았던 게 후회됩니다. 시청자가 날 이렇게 만들었다며 referral을 받고 타칭 지표팔이 자칭 마진 교육 방송을 하고 있다. 한물틀 딱퇴물 트레이더란 말을 듣고 있는 웨돔은 방송 복귀 후 약 두 달간 이십만 불로 백삼십만 불을 만들고 고전하고 있다. 다만 그는 스탑 로스와 추세 추종 매매를 중요시해야 한다며 강의 영상을 올렸지만 정작 최근 그는 본인은 본인이 내뱉은 말을 개무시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 시청자들은 그를 뇌동매매 트레이더라고 부른다.
그는 referral을 받기 전 한때 referral을 받는 사람을 욕한 적이 있다. 방송에서 누군가 referral 받는 애들 욕하더니 지금은 지가 referral 받고 있네 라고 하면 본인은 referral을 욕한 적이 없고 referral을 받으면서 양빵 매매를 하거나 매매로 돈을 번 척하는 사람들만 욕한 것이라면서 referral 없이 방송하는 육 년 동안 풍 한 번 쏜 적 있냐며 소위 그의 발작 버튼이 눌려 시청자와 찐텐을 부리며 욕설 싸움을 한다. 그는 태생부터 관종이다. 꾸준히 남한테 관심받는 걸 좋아했던 두주차는 과거 스물두 살 강남에서 슈퍼카를 끌며 소음을 끌다가 강남 약행 중이던 남순에게 취재를 당하며 유튜브에 박제됐다. 이후 방송을 접고 대중의 관심이 그리웠던 스물일곱 살이 된 두주차는 군대 복무가 끝난 후 재벌티비에 나가 차 자랑질을 하며 관종짓을 했지만 불법 사설 토토 사장일 것이 분명하다며 조회수 백만 회의 수많은 대중들의 욕설과 따가운 눈총을 받았다고 한다. 그는 아무 이유 없이 비트코인 사건 사고 유튜브 채널에게 저격을 당한 적이 있다. 이십이 년도 잠깐 방송에 복귀했던 웨돔은 루나발 시장 하락으로 큰 돈을 손절하고 방송을 접게 되는데 이후 많은 referral과 강의 채널 팔이를 욕하던 비사사라는 채널에서 매수를 종용하고 방송을 접었다며 욕을 먹었다. 그러자 웨돔은 이때는 referral을 받던 시절도 아니고 현물로 내돈내산 시절이어서 무슨 코인을 샀는지도 비공개하고 내가 referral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강의팔이나 리딩팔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추천을 한 것도 아닌데 내 돈을 넣고 내 돈을 잃었는데 욕을 먹어서 억울하다고 방송에 하소연한 적이 있다. 그는 코인판의 전설 원효띠와 랄로에게 언급받은 적이 있다. 과거 이천십구 년도 원효띠가 비트맥스 에이오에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던 때에 웨돔 방송을 보고 있는 듯한 멘트를 한 것을 인생 평생 소장 짤로 소지하고 있다고 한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도 방송에서 랄로가 나를 싫어하는 것 같다라는 멘트를 한 이후 한 시청자가 투게더의 랄로에게 진위 여부를 물어보게 되는데 이에 랄로는 그렇지 않고 나는 웨돔씨를 존경한다고 댓글을 적었다. 이후 원효띠와 랄로의 캡처짤을 맨날 방송에서 보여주며 인생업적인 거 마냥 매일 자랑하는 웨돔씨. 시청자들은 이제 지겹다고 그만 좀 보여주라고 한다. 담당 형사 인범에게 제발 저린 적이 있다. 인범은 이천십칠 년도 웨돔이 현물 방송을 하던 시절 웨돔의 시청자였다는 썰을 웨돔이 자주 푼다. 이후 이십삼 년도 사기 가짜 투자 유튜브 담당 형사 인범에 제가 알던 웨돔님이 맞나요? 라는 유튜브 댓글에 답글로 악망문과 에이포 용지 한 장은 될 듯한 반성문을 썼다가 이후 인범이 referral을 받는 걸 비꼰 게 아니라 캠 보고 놀라서 적은 거 라는 답글을 본 뒤 쪽팔려서 황급히 댓글을 지우고 자폭했다고 한다.